안녕하십니까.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일교차 때문에 감기 걸릴 수도 있으니 모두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검찰이 징역 2년을 구형하자 야권에서 슬슬 본색을 드러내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비판하고 야권의 분열을 꾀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국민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어떻게 하면 야권에서 본인들이 주도권을 잡으려는지에만 혈안이 되었습니다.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지금 야권에서 이재명 대표님 말고는 집권할 수 있는 정치 지도자가 없습니다. 그만큼의 능력과 인기를 가진 지도자가 없다는 말입니다. 이 점을 알아야 합니다.